와, 여러분들 여기 보이십니까? 여기 산이 이렇게 보입니다. 와우. 와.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눌러주시면 항상 좋은 일이 생깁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이거까지 어떡해?
인사 한번 해주세요. 인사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어, 네, 감사합니다. 어, 죄송합니다, 형님. 여기 여러분들 삼 층까지 있어요. 삼 층. 여기, 여기 보면 여기가 이 층이고 이 층이 이렇게. 이렇게 여기서 아래를 보면 일 층이 보이고, 와, 삼 층까지 있어요. 저, 저 삼, 삼 층까지 있는 곳은 처음 봤거든요. 아, 근데 삼 층은 그냥, 어우, 씨. 이게 제가 키가 작은데 이게 머리가 닿는, 삼 층은 그냥 다락방 느낌. 뭔가 이런 느낌이네요. 예. 오늘 영상 브이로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빠빠바빠. 여기 일 층, 여기로 가면 이 층, 또 이쪽으로 가면 삼 층이 나옵니다. 빠라바라 빠바바바 빠바 빠바바바. 어, 여기 또 마당 있네요, 마당. 일단, 아, 그쪽이 물놀이 할 수 있는 것도 있, 있, 있는 것 같아요. 와. 어우, 홀리 쉣. 여기 이, 이 층 이렇게 딱 들어오면 일단 대, 또 대박인 거는 여기 뭔가 룸처럼 저렇게 딱 돼 있고, 어, 여기 딱 들어오면 있잖아요. 여기 이 문이 있어서 몰랐는데 열어보니까 또 자그마한 공간이 있습니다. 아늑한. 와, 이거 애들이랑 오면 재밌을 것 같은데. 그 여기 또 문이 있거든요? 여기 또 열잖아요? 와, 여기, 여기로 그냥 내려갈 수 있어요. 이 층인데. 와, 여기 바로 물놀이 여기 하고 있네요, 사람들. 와, 미쳤다, 이거는. 대박이네요. 저 이런 데 처음 와보거든요. 지금 현재 다섯 시, 거의 여섯 시고요. 방에서 누워서 핸드폰만 했습니다. 이제 제대로 지금 고기 먹는다 해서 제대로 한번 좀 바깥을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. 지금 계속 여기 안에만 있어가지고 답답해요. 삼겹살에는 비빔면 아니겠습니까? 비빔면. 오이씨. 비빔면인데 이게 좀 이상해. 메밀 비빔면이라는데 메밀 비빔면과의 삼겹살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면 말해. 켰어. 여러분들 제가 비빔면 기술 하나 알려드렸습니다. 잘 보세요. 비빔면 백육십 도 회전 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씨발.
와우! 네, 감사합니다. 비빔면 강의 들어오십시오. 일단은 근데 이거는 팔도 비빔면이 아니고 메밀 비빔면이 짝퉁인데 일단은 참깨 고명스프 이거를 일단 뿌려줍니다. 일단 아 이거 나중에 뿌려야 되나? 일단 이렇게 뿌려줘요. 아 이게 메밀인가? 어? 저게 메밀인가? 이것도 안에 뭐 이상한 거 들어있으면 저 못 먹는데 어떡하지 이거. 이렇게 소스를, 야 이거죠 이거. 야, 다 끝났습니다 이거. 한 번 더.
잘하고 있어?
왜? 잠깐만. 와, 아니 내 얼굴을 섞는 게 아니고 이 면이 지금 아직 안 그렇지만 얼굴도 같이 나오게. 어, 좀 뜨겁네요. 이, 이, 이렇게, 이렇게 섞어줍니다. 야, 면, 아니 면도를 같이 나와? 섞어주면? 와, 빨간 면 완성. 진, 와, 그냥 비빔면이랑 냄새 똑같아요. 일단 냄새는 합격. 일단 면이 지금 차갑기 때문에 됐습니다. 이제 뭐 삼겹살 싸서 비빔면에다.
왜 여기는 먹어? 몇 인분이야?
음,
왜?
와우.
몇 인분이야 이거?
두 봉지.
응, 한 개 한 개?
어.
응. 아까 우리 보고 앉지 말라면서.
누가?
들어오다 우리 보고 앉지 말라면서. 얘 나 좀 먹어도 되냐?
내 거 먹어, 내 거. 싸서 한 번 더. 음. 와우. 누른 건데 혼자 지으시하고 있죠? 와. 음. 와. 진짜 고기가. 여러분들 현재는 여덟 시. 와, 고음을 아주 쫙쫙 올리시네요. 지금 현재 여덟 시 반인데, 어, 밥 먹고 저 집 와서 또 핸드폰 하고, 핸드폰 하고 있었는데, 지금 밖에 노래장으로 아주 축제 분위기가 됐는데, 어, 일단은 여기 와가지고 용돈을 십만 원을 받습니다. 할아버지한테만 십만 원. 라이트? 라이트? 원래 그냥 가족끼리 놀러 온 건데 오늘 받는 날도 아닌데 십만 원을 받습니다. 네, 개꿀띠고요. 어, 원래 제가 밖에 여기 물놀이하고 그런 데 있어서 보여주려 했는데 내가 시간이 이렇게 지나가 버렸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내일, 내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따 또 나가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지금 풍경이 좀 좋네요. 네, 알겠어요. 알겠죠? 네, 여러분들 지금 아침 아홉 시고요. 이렇게 문으로 나오면 제가 여기 아침에 보여드리기로 했잖아요. 여기 고기 굽는 곳이 있고요. 여기 아까 그 삼겹살 먹었던 곳이 있고요. 여기로 내려가면 이 돌멩이로 된 길이 있네요. 여기로, 여기는 그리고 이게 펜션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요. 여기 위로 가면 펜션이 또 더 있고 아래로 내려가도 펜션이 계속 나옵니다. 여기 이름은 대천 나무맛 펜션. 네, 이거요. 딱히 또 볼 게 있나? 네, 그냥 이렇네요. 어, 여기 위에 뭐야? 뭐야 여기? 그냥 이런 거 같고. 아, 맞아. 그리고 이 펜션이 어, 원래 그 그러니까 여름 시즌 되면 백만 원이래요. 근데 지금은 뭐 그게 아니어서 오십육만 원이라고 하네요. 그리고 저거 저거 여기 마트도 있고요. 마트. 네, 마트도 있고요. 가장 중요한 일 점 수십, 일 점 사 미터 다이빙 금지라 써있고요. 아, 이 찜질방도 있네. 찜질방. 와우. 찜질방까지. 와우. 네, 다른 건 그닥 뭐 없네요. 여러분들, 와, 배 타는 곳인데, 와, 와, 나, 나 갈매기 너무 오랜만에 봐요. 저 갈매기 여기 보이죠? 보이, 봤죠? 갈매기. 갈매기들 진짜로 한 몇 년 만에 보는 것 같네요. 아직도 갈매기가 살아있구나. 와, 여기 그 바다의 그 냄새 아시죠? 그 짠 냄새. 진짜 그게 나요. 그게 날 정도면 진정한 이제 바다 중에서, 어, 갈매기, 갈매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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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네. 부산 갈매기, 부산 갈매기. 네, 갈매기 하면 이 노래가 떠오르는데요. 원래 이게 이걸 타러 왔는데요. 한 시 반 거밖에 없대요. 지금이 열한 시거든요. 그래서 안 타고 그냥 밥을 처먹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바다, 어, 씨, 바다 중에 제가 바다를 많이 가봤지만 이렇게 짠내 난 건 처음이에요. 그리고 이어, 이어폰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거 갈매기인 줄 알고 혼자 피하다 넘어졌고요. <laughs> 네, 뭐 영상으로 찍었어요. 이거 이렇게 씨, 이렇게 하면 갑자기 갈매기인 줄 알고 이렇게 그림자를 보여서 했는데 혼자 넘어졌고요. 계단에 미역. 아, 저 한번 밟아보고 싶어요. 밟아볼까요 한번? 느낌 어떨까? 네, 밟다가 아니, 좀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느낌 좀 궁금하네요 많이. 네, 풍경은 이렇습니다. 짠. 그 짠내가 엄청나요. 그 짠내, 썩은 내. 오줌, 오줌 싸고 오줌 팬티에 묻어서 오줌 팬티, 팬티 그 나는 냄새. 여러분들 그런 냄새입니다. 예. 또 옆에 와, 갯벌, 와, 홀리 쉣. 음, 와우, 있어서 보여드립니다. 와, 엄청나네요. 대박입니다. 와, 힐링이 됩니다 아주.
Caught in a never-ending game. Seems like the world's still trying to tame me. If that's the way I will obey. Beautifully struggle every day. Should we have a little kiss? While seeing both of our hourglasses, let's make a plan to meet somewhere that most far from.